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신이다. 너는 자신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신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신이다. 신은 너희보다 더 위대하지 않다. 신이 너희고 너희가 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신이다. 실제로 넌 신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하는 게 이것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신이다. 내 참된 존재 상태는 모든 것이고 전부의 전부이다. 그것은 알파요 오메가고 시작이자 끝이며 하나임이다. 달리 말하면 신이군요. 그렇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당신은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얼마나 많은 횟수가 될지 모른다. 당신의 본성을 하느님으로 파악할 때까지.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나는 내가 하느님이라는 것을 안다. 이것이 전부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당신들 모두는 하느님, 곧 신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당신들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창조된 하느님 자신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당신은 하느님이다. 지금까지 늘 하느님이었고 앞으로도 항상 하느님일 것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이다. 당신이 언젠간 알게 될 가장 위대한 진실. 그건 바로 당신은 하느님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바로 당신이다. 남에게 주는 것이 곧 나 자신에게 주는 것이다. 왜? 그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바로 당신이다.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 자신에게 해준 것이다. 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바로 당신이다. 만약 내가 그 행동을 혐오하고 학살자에 대하여 비판을 하게 되면 그것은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되며 나는 더 이상 전체가 아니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사람이다. 모든 사람들은 다른 체험을 하고 있는 나 자신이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사람이다. 다수의 형태로 표현하는 자신만이 있을 뿐 남이란 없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생명이다. 모든 생명의 있음과 하나가 되면 모든 것의 종착점으로 갈 수 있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생명이다. 인류와 모든 생명은 하나이기 때문에 너희보다 열등한 것도 없고 너희보다 우월한 것도 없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에게서 창조된 하느님 자신이다. 당신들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창조된 하느님 자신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을 완벽하게 복제한 하느님 자신이다. 당신들은 하느님을 완벽하게 복제한 유일한 피조물이다. 왜냐하면 당신들은 하느님의 확장된 형태로서 하느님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 아버지와 똑같은 하느님 아버지의 분신이다. 지금의 당신은 하느님의 형상이고 아버지와 똑같은 분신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과 동일한 존재이다. 하느님이 당신을 심판할 수 있다면 그는 분명히 그 자신을 심판하는 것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과 그가 하나이고 동일하기 때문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과 동등한 존재이다. 자신이 신 및 모든 남들과 동등하고 하나이다. 모든 사람이 신 및 남들과 동등하고 하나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하느님과 같다. 당신과 하느님은 하나이고 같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가장 큰 존재이다. 너희 모두가 다 너무나 장대해서 너희 중 어느 한 사람도 다른 사람보다 더 장대하지는 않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가장 높고 가장 귀한 존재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진실에 바탕을 둔 독존적 존재이며 당신 자신이 의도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유로운 존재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가장 위대한 존재이다. 보이는 이나 보이지 않는 이나 당신보다 위대한 이는 없다. 그리고 또 당신보다 못한 이도 없다. 모두가 하느님의 왕국에서 평등할 따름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가장 존귀한 존재이다. 나는 이제 안다. 난 절대적이다. 나는 완전하다. 나는 하느님이다. 나는 유아 독존이다. 다른 말이 필요 없이 이 말들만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이 세상에 한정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가장 높은 존재이다. 나는 지고의 존재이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의 주인이다. 무엇이든 간에 너희가 그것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축복하고 그것에 감사하라. 자기 외부에서 어떤 인정도 구하지 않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너는 너 자신의 주인일 수 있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건 바로 나는 신성한 존재이다. 인간이 자신의 신성함을 깨닫는 것 이외에 다른 구원의 길은 없다. 다시 한번 자신의 신성을 실현할 때까지 그는 수백만 번을 다시 태어나게 되어 있다. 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삶은 내가 그 모든 것임을 알 때까지 성장해가는 과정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내 참된 존재 상태는 모든 것이고 전부의 전부이다. 그것은 알파요 오메가고 시작이자 끝이며 하나입니다. 달리 말하면 신이군요. 그렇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 나는 존재했던 모든 것이다. 나는 존재할 모든 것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오직 하나만 있다면, 그 하나가 존재 전체라면 어떤 식의 부족도 있을 수 없다. 그 하나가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는 바로 나 자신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너희를 물질 형상 속으로 들여보낸 것은 내가 개념으로 나 자신이라고 하는 그 모든 것이 체험으로도 나 자신임을 알기 위해서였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너희가 자신을 뭔가로 여기거나 그것이 아니라고 여기는 순간 너희는 자신을 한정된 존재로 여기기 시작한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빛이면서 어둠이다. 내 반을 부정하는 건 너희 자신의 반을 부정하는 것이니 그렇게 해서는 너희가 절대 진정한 자기가 될 수 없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선이면서 악이다. 내 반을 부정하는 건 너희 자신의 반을 부정하는 것이니 그렇게 해서는 너희가 절대 진정한 자기가 될 수 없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좋음이면서 나쁨이다. 내 반을 부정하는 건 너희 자신의 반을 부정하는 것이니 그렇게 해서는 너희가 절대 진정한 자기가 될 수 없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높음이면서 낮음이다. 내 반을 부정하는 건 너희 자신의 반을 부정하는 것이니 그렇게 해서는 너희가 절대 진정한 자기가 될 수 없다. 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체이다. 오직 하나만 있다면, 그 하나가 존재 전체라면 어떤 식의 부족도 있을 수 없다. 그 하나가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는 나 자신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체이다. 만약 내가 그 행동을 혐오하고 학살자에 대하여 비판을 하게 되면 그것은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되며 나는 더 이상 전체가 아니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체이다. 자신의 일부인 학살자를 제거하여 내 존재로부터 분리시켜버리면 나는 더 이상 전체가 아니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체이다. 너희의 차이를 축하하면서 너희의 분리를 끝내고 나는 존재 전체라는 유일 진리의 합일된 표현 속에 합류하라. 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부이다. 내 참된 존재 상태는 모든 것이고 전부의 전부이다. 그것은 알파요 오메가고 시작이자 끝이며 하나임이다. 달리 말하면 신이군요. 그렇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전부이다. 우리는 존재하는 전부이고 지금껏 존재했던 전부이며 앞으로 존재할 전부이다. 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영혼이다. 너희 영혼이 바로 진정한 자신이다. 너희의 몸과 마음은 상대성의 영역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경험하기 위해 이용하는 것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느낌이다. 너희 영혼은 너희가 느낀 모든 느낌들의 총합이다. 그것은 저장소이다. 경험은 자신의 행위에 따른 가장 귀한 보석이라고 할 수 있는 느낌으로 영혼에 영원히 기록되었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느낌이다. 하느님은 우리 각자의 내면에 살아있는 느낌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는 지혜이다. 지혜는 당신의 모든 모험으로부터 얻어진 느낌들을 모아놓은 것이다. 지혜는 인간의 영혼 안에 모아진 가장 경이로운 보배이다. 지혜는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당신은 지혜라고 하는 경험의 결정체와 감성을 얻기 위한 새로운 모험을 하고 있다. 누가 나를 창조했는지, 누가 나를 창조했는지, 그건 바로 나를 창조한 존재는 바로 나 자신이다. 당신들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창조된 하느님 자신이다. 누가 아버지 하느님인지, 누가 아버지 하느님인지, 그건 바로 나 자신이다. 아버지 하느님은 언제나 당신을 사랑해왔다. 그는 당신들을 인지하는 방법을 모른다. 당신이 바로 그이기 때문이다. 언제까지 나는 존재하는지, 언제까지 나는 존재하는지, 그건 바로 항상 존재할 것이다. 너는 언제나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앞으로도 언제나 있을 것이다. 너희는 항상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며 앞으로도 항상 존재할 것이다.